여기서 입술 칠할 때는 여기서 이제 그냥 빨간색만 더해주거든요. 입술은 이제 더 자연스러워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체로 밑색은 927번으로 깔아두는 편이고요. 입술을 그려볼까? 입술이 이렇게 있으면은 처음에 927번을 깔죠. 이때는 힘 안 주고 그냥 대충 깔아요. 바로 진한 색으로 들어간 다음에 연한 색으로 블렌딩을 해도 되는데 저는 좀 더 이렇게 차곡차곡 점점 진하게 쌓아주는 걸 좋아해서 여기서 이제 연한 피치나 연한 핑크를 올려주는데요. 그거는 그날 자기 취향에 따라서 내고 싶은 색깔에 따라서 저는 피치를 살짝 올려줄게요. 살짝 좀 더 피치톤이 됐죠? 빨간색이 두 가지가 있는데 926번이랑 922번 있는데 922번은 완전 약간 다홍색 주황기가 많이 돌아서 옛날엔 많이 썼는데 요즘은 잘 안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완전 좀 더 핑크빛 도는 레드 이거 요즘은 이걸 많이 쓰고 있어요. 여기다가 이제 위에 얘를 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 그냥 별다를 건 없고 살살 칠해주면 됩니다. 종이 결에 자연스럽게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칠해주다가 갑자기 이렇게 힘이 들어가면 이렇게 삑사리가 나요. 약간 좀 일정하게 그냥 부드럽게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아, 좀 더 핑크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면은 블렌딩을 핑크로 해주시면 좀 더 핑크핑크해져요. 이 위에 그냥 이렇게 블렌딩을 할 때는 힘을 좀 더 꾹꾹 줘서 이렇게 펴줍니다. 이렇게 펴주면 자연스럽게. 그리고 제가 또 진짜 많이 쓰는 게 Caran D'ache 5805번인데 얘는 완전 버건디 진짜 진한 어두운 레드 컬러인데 색깔이 정말 예뻐요. 이거는 이렇게 입술 라인 잡아줄 때도 좋고 그냥 얘는 진짜 색이 어두우니까 살살살살. 얘는 좀 더 자주빛에 가까운 레드라서 코랄보다는 핑크로 블렌딩을 해주는 게 아마 어울릴 거예요. 이렇게 중앙 부분 위주로 색을 더해주고 블렌딩을 이번에는 그냥 핑크로 해줘볼게요. 좀 더 입술 같아졌죠? 여기서 이 색깔도 진짜 많이 쓰는데 924번이거든요. 224. 얘는 그냥 진짜 정성 레드 느낌? 이 색깔도 정말 좋아해요. 많이 쓰는 색인데 또 그냥 위에 살살살살 이 피치색으로도 입술 블렌딩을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. 꼭 이렇게 피치색은 피치색끼리, 핑크 계열은 핑크 계열끼리만 블렌딩할 필요는 없고 섞어주면 좀 더 중화되는 느낌도 되고 오묘하기도 하고 예쁘더라고요. 입술 이제 가운데 라인은 Caran D'ache 575번을 많이 써주고 있습니다. 얘는 갈색인데 약간 좀 채도 있는 갈색이거든요. 그래서 입술에다가 칠해주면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그림자는 회색이랑 반사광이라 해야 되나? 하늘색도 같이 섞어주고 그림자에는 이 색깔들을 많이 써주고 있어요. 이런 애매한 색들이 그림자로 올라갔을 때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칠하기 좋더라고요. 입술 칠하고 나서 밑에 이렇게 그림자를 칠해줘야 되잖아요. 그럴 때 바로 회색으로 하면 좀 어색할 수 있으니까 살짝 밑색은 아이고 깔아두고 얘는 진짜 색이 연해서 꽉꽉꽉 눌러 칠해도 괜찮아요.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주변 자연스럽게 스머징 시키고 싶다 하면 이제 이 색깔로 이렇게 펴주면 자연스럽죠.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. 입술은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. 그림자는 이제 여기다가 이어서 한번 칠해볼게요. 그러니까 피부톤 칠할 때 썼던 색들이랑 얼마나 자연스럽게 이어지는지 엄청 자연스럽죠? 이거는 조금 더 진한 회색인데 여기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 위에도 올려도 그렇게 막 부자연스럽진 않아요. 근데 이제 얼굴을 그렸을 때 바로 이렇게 회색만 계속 올리면 안 어울릴 수 있으니까 이런 색들을 같이 섞어주고 있는데 이런 색깔인데 입술 명암 잡을 때도 많이 써요. 입술도 이렇게 둥근 형태잖아요. 그러니까 밑에 이렇게 그림자가 들어갈 테니까 밑에 이렇게 살짝 어둡게 아니면 이렇게 톤 다운된 립 그리고 싶을 때도 많이 쓰고 이렇게 해주면 색깔이 괜찮더라고요. 입술에도 종종 쓰고 피부 그림자에도 이렇게 살살살살 칠해주면 근데 얘는 좀 이렇게 너무 좀 채도가 있잖아요. 그림자는 그래도 좀 채도가 없는 게 괜찮아서 이렇게 회색이랑 같이 섞어주고 그리고 정말 좋아하는 색이 745번. 색깔 진짜 괜찮지 않나요? 딱 채도도 낮으면서 채도가 낮은데 탁하지 않고 비 있으면서도 연한 색. 회색이랑도 잘 어울려요. 눈 같은 거 그릴 때 밑바탕 그리기에도 되게 좋고 블렌딩하기에도 좋고요. 얘는 블렌딩을 어쩔 때 하냐면 머리카락 그릴 때 제가 갈색은 이 색을 정말 많이 쓰거든요. 748번. 좀 전에 보여드렸던 575번이랑 확실히 톤 차이가 나죠. 얘는 좀 더 자주빛 채도가 있고 얘는 좀 더 우드한 느낌? 갈색이 프리즈마도 있는데 이것도 있어요. 머리카락 그릴 때 이렇게 두 개를 많이 쓰는데 머리카락 그려주고 까렌다쉬로 블렌딩하면 까렌다쉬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을 때 완성도가 괜찮더라고요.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색연필이 종이에 발리는 느낌이 달라서 그런가? 저는 더 괜찮은 것 같았어요. 색조합은 이렇게 많이 쓰고 있고요. 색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진하게 쌓는 방법 그런 걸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진한 색을 한 번에 이렇게 올리는 것보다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단계별로 색을 차근차근 차곡차곡 쌓아서 처음에는 이렇게 힘을 빼고 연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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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을 올리시면 자연스럽게 진한 색을 올릴 수 있어요. 이렇게 블렌딩 해줬다가 그 위에다가 한번 색을 또 올리고 그러면 이제 주변이랑도 자연스럽고 뭔가 색도 더 종이에 이렇게 잘 안착되는 느낌이죠. 느낌이 다르죠? 그냥 이렇게 칠한 거랑 점점 차곡차곡 쌓은 거랑 자연스럽게 쌓는 건 어쨌든 단계를 좀 더 주고 차곡차곡 쌓았을 때 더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연하게 칠할 때랑 진하게 칠할 때 색연필 각도가 다른지 질문해 주셨던 분이 있었는데 연하게 칠할 때랑 진하게 칠할 때 조금 다를 수 있겠죠? 왜냐면 어쨌든 힘을 주느냐 힘을 덜 주느냐의 차이니까 힘을 덜 주고 칠할 때는 아무래도 좀 더 얘가 눕혀 있겠죠? 각도가. 이렇게 칠하는 게 더 자연스럽게 칠해질 거예요. 왜냐면 이렇게 세워서 진하게 칠하면은 진하게 칠할 땐 좋은데 그냥 이렇게 할 때는 뭔가 좀 더 날카로운 면이 많이 들어갈 수도 있어서 근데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진 않은 것 같아요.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여러 가지 색을 어떻게 조합해서 고르는지 궁금해하셨던 분이 계셨는데 색을